보라빛밤 럭키 럭키.
와 이래 오늘 습하노 막 덥고 막.
낮에 비 엄청 많이 왔어요.
맞아요?
비 하늘에 뚫린 것처럼 왔어요. 비가.
나 못 봤지?
잔다고?
나 오늘 안 떴어요. 아침에 일어나고.
아침부터 왔는데 7시 반부터?
진짜? 비 오는 거 못 봤지? 문 닫아놔서 그런가? 아예 밖을 못 봤네. 잘 먹겠습니다.
아침 7시인가 내가 테니스 치러 왔는데 그때부터 하늘 뚫린 것처럼 비가 왔어요.
오늘 나 몇 시에 일어났지? 10시 다 돼서 일어나갖고.
아침? 안 잤어요?
응. 살 안 빠졌어요. 지금 다시 원상 복구됐어요, 여러분. 응. 감자가 많이 들어갔다.
몰라면.
<clears throat> 겁나게 뜨겁겠죠?
붙임머리 어때요?
이빠요. 긴 머리. 짧은 머리 이쁜데 긴 머리.
맵 제일 매운 거. 아우. 4단계. 3단계야? 아! 아! 3단계 매운맛이에요. 제일 매운 거. 맛있죠? 얘는 언제 먹어도 맛있는 거 같지 않아?
한결같은 맛.
신라면도 매워서 못 드시면 못 먹어요, 이거는.
그쵸? 많이 매워요. 착한 맛은 좀 먹을 수 있겠다. 신라면.
저 물티슈 좀 뽑아주세요.
매워.
쉬는 날 뭐 했어요? 두아이맘님 안녕하세요.
쇼핑하고. 그 원래 동생 와가지고 놀러 나가려고 그랬는데 거기 12시 이후에 가야 웨이팅이 없다는 거야, 언니.
어디?
그 베트남 거기. 그래서 한숨 자고 가야겠다 그러고 밤 8시에 잠들었거든, 언니가. 동생 오고 나서. 눈 뜨니까 오늘 아침 10시였어요.
동생 뭐하고요?
고지를 소파에서 자빠져 자던데. <laughs>
여자야.
친정이라니까. <laughs> 친정.
친정 동생이 되게 많다, 너.
두 명밖에 없는데? 그 착순이랑 얘랑 그 가끔 오는 그 사람은 언니.
이 친구는 어떻게 알았어요?
이 친구요?
댄스하는 친구는 아니죠?
아니에요, 걔 아니에요.
이 친구는 어떻게 알았어요?
얘는 옛날부터 알았지. 예전에. 진짜 옛날에.
공주 되게 특이한 케이스 많아요. 롤 하면서 욕하다 친해져가지고 만난 애잖아요.
응.
뭐 주얼리 새로 샀나봐요?
네. 하나 가서 개태죠.
어머 세상에. 너는 많이 산다 이것저것.
아, 그냥 버는 거에 반. <laughs>
인스타 보니까 뒤집어지게 샀더만.
그냥 버는 거에 반. 감사합니다, 주인님. 대리만족하세요.
이것저것 이것저것 많이 사.
겁내 맵네요. <clears throat> 근데 막 비싼 건 못 사고.
언니가 사시는 게 비싼 거예요.
아니 막 몇백만 원짜리 못 사고. 나 애기.
언니가 사는 게 몇백만 원짜리잖아요.
<laughs> 잘못했어요.
거짓말하고 있어. 내가 옆에서 본 게 있는데. 똥꼬 불나는 거 아니냐고?
그 정도는 아니고. 아, 똥꼬 부른 그 닭발이 최고인 것 같아요.
게임하다 친해진 경우 많구나.
아, 매운 것도 매운데 뜨거워서 더 매워, 여러분. 저 2월달에 갑니다.
몇 킬로 빼야 돼요?
지금 다시 돌아왔거든요, 나가던 애들이. <laughs>
몇 킬로예요? 똑같아요?
네. 다시 빼야 돼요.
몇 킬로 빼야 되는데 몇 킬로가 목표인데?
원래 처음에는 딱 90kg까지 빼는 거였는데 지금 한 16kg 빼야 돼요.
그 병원에서는 110킬로도 해준다면서요.
103kg. 그래서 두 자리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서 한 16kg는 감량할까 생각 중이에요. 근데 요즘 입이 풀리긴 했어요. 존나게 먹어.
혼자 사니까 이제 이것저것 많이 해먹겠죠 또.
해먹기도 해먹고 막.
카레도 해먹고 막 그렇더만요. 카레가 밥도둑이잖아요.
맞아. 밥을 얼마나 들어갔는지 모르겠어. 꿀떡꿀떡 넘어가 막.
어머, 카레 하고 난 뒤에 밥을 몇 번 먹었어요?
카레로 한 5개 먹은 것 같아. 동생 와서 이제 딱 한 번 먹을 거 남았네.
어머, 현남아!
감사합니다.
심심할 때 뭐하세요들? 재밌는 게 뭐 있을까요?
심심할 때 뭐해?
심심할 때? 응. 야스.
나는 심심할 때 테니스를 쳐. 그래서 심심할 겨를이 없어.
난 요즘 그냥 진짜 침대에만 있는 것 같아. 방에도 이제 TV가 생겨갖고 거실도 안 나가.
인터넷 하니까 준 거?
응.
그거 재밌더라.
마스크.
동물 엉덩이 만지면 보이는 거.
그건 뭐예요?
수의사인데요. 박지민 씨 나오는 거거든요. 번개를 맞았는데 그때부터 능력이 생겼어요. 엉덩이를 만지면 그 사람이 했던 게 보여요.
그 1편인가 보다 잠들었었는데, 맞아. 응, 힙하게. 전 조금 전에 그거보다 나았어요. 마스크걸?
아, 배불러. 아.
재밌어요?
사막같이 반장 아직까지는 볼만해요.
몇 화까지 나왔는데?
7화까지 남아있나요 지금? 모르겠어. 그냥 틀어놨거든요.
어디서 하는 건데?
넷플릭스.
봐야 되겠다.
근데 그것도 웹툰이 원작이라며 여러분. 맞네.
아, 더워. 덥고 맵고 배부르고 맛있고 미친 것 같아.
마스크 걸에 고현정 언니가 나와요? 난 딱 그 언니구나. 그 언니가 성형해갖고 고현정 언니 되는 건가 봐.
방송하는 사람.
응. 언니 매운 거 오랜만에 먹자.
네.
우리 그때 이후로 처음 먹는 것 같은데? 닭발?
권정 씨가 마지막 버전이네. 마스크걸 재밌나 보다. 재밌어요?
집에 가야겠다. <clears throat>
나도 옛날에는 아가씨도 혼낼 때 그냥 혼냈는데 요즘 나도 머리를 써요. 적어도 머리를 쓰니까 나도 머리를 써요. 괜찮았지 아까?
왜 그랬어? 아, 아니야, 괜찮아요.
에어컨 온도 내려줄까요?
<clears throat>
파워 바람 해줄게 몸에.
아,
고마워요.
아,
고마워요. 아, 고마워. <laughs> 그래, 내 전화번호 알 수가 없거든. 지인 아니면.
뭘?
여자예요. 근데 이제 친한 애예요.
와우.
근데 지는 웨이터인 줄 알았던 거예요. 아, 그럴 수도 있지 뭐. 더워?
매워.
엄청 매워요. 매워 보이는 게 아니라 엄청 매워요.
엽닭 먹은 거 중에 오늘 제일 매운 것 같아, 뭔가.
공주님 이쁘단 소리 지겹겠지만 오퍼스 최고 미인이에요.
아이고,
내 마이크 선물 받았어요. It's my life. 핑크로 해달라 그랬더니 진짜 핑크로 해주네요.
내 거랑 바꿔. 언니는 골드가 잘 어울려. 응?
매운 거 잘 먹는 유튜버들 보면 정말 놀라워요. 그치? 아 근데 나도 사실 이렇게 세팅만 안 했으면 먹을 수 있어요. 좀 세팅이 돼 있어갖고 흰색 옷이고 좀 걸리적거리고 지금. 오늘 막내 집에 3명이 있어요. 오늘 유자가 옷을 안 입고 있어갖고 그 써니가 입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써니가, 얘 써니야 너 키 차이가 나서 안 되고 저때 유자 없을 때는 시켰는데 그냥 너네 있을 때는 3명 하는 게 낫겠다.
그만 먹으면 돼. 떡이 나를 막 부르네. 안녕. 떡이나.
오늘은 또 누가 혼났어? 혼나지 않았어요. 혼날 일이 있어요, 혼날 일. 이것도 뭐 첫날만 혼나면은 무슨 그 정신줄 놓은 거죠. 혼난 거 아니고 그냥 가르침. 살짝 가르침 맞죠?
아유, 가르침도 아니죠. 그냥 얘기 그 정도면.
그냥 네 얘기. 그냥 살짝 얘기해요. 그냥 뭐 그 벌칙 받고 있는 친구가 일주일 벌칙을 받았는데 힘들다고 좀 풀어달라고 하길래 그냥 하은이한테 기뜸만 살짝. 예, 친구들이 힘들다고 하니까 풀어달란다. 그 얘기 정도. 예전에 내가 뭐라 했거든요. 뭐 앞서서 벌칙을 받고 있으면 당연히 벌칙을 받아야지 힘들다는 동. 네가 아직 덜 힘들었구나. 피해 토할 때까지 나와볼래. 막 그래 뭐라 했는데 요즘은 뭐라 하잖아. 한이한테 그냥 인수인계.
아, 무서워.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가 봐. 아, 맵다.
립싱크가 넘사벽이죠. 맞아요. 아, 너무 매워요. 가져가서 먹고 싶다 집에.
뭐 이것도 핑크인데 화면에 잘 안 보이네요, 여러분. 핑크 곤듀. 핑크 핑크. 핑크 핑크.
어머!
<laughs> 핑크 핑크. 내 속살도 핑크. 아무나 못 보는 내 속살. 보고 싶지?
매운 걸 좋아해요. 여기다 버려요. 이렇게 부어봐요.
그거 다 버려요. 좋아요. 아, 배불러요. 언니 다음에 웨이브 머리 해주세요. 알겠어요. 첫날 붙이고 온 첫날은 원래 웨이브 하는 게 아니라서 안 한 건데 웨이브 해드릴게요.
잘 먹었습니다.
담배도 펴요.